안녕하십니까. 한국외대 대만연구센터 장영희입니다. 지난 1월 11일에 치러진 대만 총통선거에 대해 얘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국내 언론에서도 많이 보도가 되었는데요. 이번 선거는 특히나 전 세계가 주목하는 선거였습니다. 민주진보당, 중국국민당, 친민당에서 총 3명의 후보가 출마를 해서 2강 1약의 구도로 경쟁을 했는데요. 대만 정치 세력을 대표하는 민주진보당과 중국국민당에서 각각 차이잉원 전 현임 총통과 한고위 까오슝 시장이 나와 총통의 자리를 놓고 격돌을 했고, 국민당에서 갈라져 나온 정당인 친민당 송추위 주석이 후보로 나왔습니다. 선거 결과는 민진당 후보인 차이잉원 현임 총통이 817만 표, 57%의 득표율을 얻었고, 경쟁자인 국민당의 한고위 후보와 20%에 가까운 득표율 차이를 보이면서 압도적으로 승리했습니다. 대만에서는 선거 비용을 줄이려고 대선과 총선을 동시에 진행하는데요. 이번에도 총통 선거와 입법위원 선거가 함께 치러졌습니다. 입법위원 선거에서도 차이잉원 총통의 민진당이 61석을 기록하며 과반 의석을 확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대만 민심의 향배를 잘 보여주는 선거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차이잉원 총통이 선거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고 연임에 성공했다고 해서 이번 선거가 일방적인 싱거운 선거였다고 생각하면 큰 오해입니다. 사실 2016년에 집권한 뒤에 지난 4년간 차이잉원 총통의 성적표는 매우 초라했습니다. 지지율도 많이 떨어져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우선 국내 정치적으로 연금 개혁 문제, 특히 대만 사회의 여론 주도층인 군인, 교사, 공무원들의 연금을 개혁하는 과정에서 반발을 많이 샀고, 동성결혼 제도를 법제화하는 과정에서 종교인들의 지지를 많이 잃었습니다. 또한 총통의 가장 중요한 임무가 외교 안보인데 중국과의 관계가 악화되면서 중국의 압력으로 많은 수교국들과 단교를 하게 됐고, 양안 간의 경제 협력도 문이 좁아지게 됐습니다.
그 영향으로 총통의 중간 성적표가 나온 것이라고 할 수 있는 2018년 11월 지방선거에서 실패를 했는데요. 당시 선거에서 이번 총통선거에 국민당 후보로 나온 한고위가 바람을 일으켰고 침체됐던 국민당이 정치적으로 부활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런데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작년 6월 홍콩에서 시위가 발발하고 6개월 이상 시위가 지속 격화되면서 강경 진압이 발생했고 대만 민심이 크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1년간 여론조사 결과 추이를 살펴보면 2019년 상반기에는 파란색으로 표시된 국민당 후보 지지율이 큰 차이로 우위를 점하고 있었는데 6월 이후에, 그러니까 홍콩 시위가 발발한 6월 이후에 녹색으로 표시된 민진당 후보 지지율과 교차가 발생하고 그 이후부터 지난 1월 선거 때까지 계속 격차가 벌어졌습니다. 대만에서 이런 민심의 반전은 왜 일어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가 오늘 이야기의 본론이 되겠습니다. 2019년 하반기에 홍콩에서 지속된 격렬한 시위는 홍콩 시민과 베이징 당국 간의 대결 구도를 적나라하게 보여줬습니다. 대만의 입장에서는 중국이 내세우는 일국 양제가 절대 신뢰할 수 없는 제안이고 홍콩에서 발생한 일이 남의 일이 아니라는 정서를 형성하게 됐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민진당이 적극적으로 일국 양제에 대한 거부감과 반중의식을 자극하는 여론전을 펼친 것이 아주 주요했는데요. 이번 선거를 결정지은 가장 중요한 프레임으로 今日香港,明日台湾, 그러니까 오늘 홍콩의 모습이 내일 대만의 모습이 될 것이라는 호소가 대만 민심을 흔들었고 경제, 사회적인 문제 등 국내 이슈를 모두 삼켜버렸습니다. 그리고 더 큰 구도에서는 미국과 중국이 무역 전쟁으로 대립하면서 미국의 편에 서서 안보를 확보하겠다는 대만 사회의 전략 인식도 이번 선거에 크게 작용했다고 봐야 됩니다.
이번 선거로 양안 관계의 해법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양안 관계에서 중국은 하나의 중국 원칙을 변할 수 없는 진리로 고수하고 있고 덩샤오핑이 주창한 일국양제를 해법으로 제안해 왔습니다. 그런데 민진당은 대만 독립을 당의 강령으로 두고 있는 정당이고 차이잉원 총통은 1990년대 후반 리덩후이 총통의 참모로 양국론 주장을 뒷받침했던 정치인입니다. 그리고 양안관계는 사실 대만과 중국의 대결만이 아니라 미국이 관건적인 행위자로 개입되어서 삼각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1, 2, 3의 상호작용이 복잡하게 어우러진 상황에서 이번 선거는 양안관계의 원심력을 더욱 강화시키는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사실 대만과 중국의 관계, 즉 양안관계가 복잡해지고 어려워진 것은 대만의 민주주의가 만들어낸 딜레마이기도 합니다. 대만은 1980년대 후반 계엄령이 폐지되고 1990년대 초반에 본격적으로 민주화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대만 국립정치대 선거연구센터에서 매년 대만인들의 국가 정체성 인식을 조사한 결과의 추이도인데요. 1990년대 초반에는 대만인이자 중국인이라는 이중 정체성까지 포함해서 자신이 중국인이라는 정체성이 매우 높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자신이 대만인일 뿐이라는 정체성이 60%에 육박하고 있고 자신이 중국인이라는 정체성은 3%, 4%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민주화 이후 대만의 본토의식이 고착화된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러한 정체성의 변화가 중국의 굴기와 맞닥뜨리면서 양안 간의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고 민심이라는 것이 정책적으로 쉽게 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양안 관계는 깊은 딜레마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국민당의 전략가인 수치 교수는 양안 관계의 큰 삼각관계와 작은 삼각관계가 동시에 작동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큰 삼각관계는 미국, 대만, 중국의 관계를 말하고 작은 삼각관계는 중국 국민당, 민주진보당, 중국 공산당 사이의 관계입니다. 삼각관계가 작동하는 예를 들자면 미국과 중국이 좋은 관계일 때는 대만이 중국에 각을 세우기가 어려워지고 민주진보당이 정권을 잡았을 때는 공산당과 국민당의 관계가 좋아지는 현상을 보여줍니다.
이번 대만 선거 결과는 사실 미중 대결 구도 아래서 미국이 민진당을 직간접적으로 지원하는 바가 있었습니다. 트럼프는 이에 대해서 차이잉원 정부에 계산서를 내밀 것이고 미국 소고기와 돼지고기의 수입 문제가 대만 국내적으로 뜨거운 이슈가 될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양안관계의 문제는 미중관계의 종속 변수이고 시간이 대만 편에 있지 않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대만 사회에서는 현상 유지를 지지하는 여론이 60%에 달하고 통일을 원하는 여론은 10%, 독립을 지향하는 여론은 26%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사실 현상 유지를 지지하는 대만인들은 차이잉원 총통의 BBC 당선 인터뷰 내용에서와 마찬가지로 현재의 상태가 이미 독립된 상태라고 생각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문제는 대만과 중국이 모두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새로운 창의적인 해법을 찾으려는 노력을 포기하지 않아야만 평화를 유지 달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Contraria sunt complementa라는 말이 있습니다. 대립적인 것은 상호 보완적인 것이라는 말인데요. 대만과 중국의 관계가 요컨대 대만이 중국에게는 민주주의에 대한 무게감을 느끼게 해주는 존재이고 중국이 대만에게는 혈통 및 문화적 뿌리에 대한 무게감을 느끼게 해주는 존재라는 것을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양안관계가 갈등의 이면에 서로의 부족한 것을 채우는 존재임을 기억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